1월 8일 한절 묵상의 하늘길교회 최낙승 목사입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디모데전서 6장 18절의 말씀입니다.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아멘. 우리가 자주 쓰는 말 중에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사람이 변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목회적 관점에서 사람은 언제나 변화의 대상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에는 제한이 없기에 결코 변하지 않을 것 같은 사람도 분명히 변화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사람을 쉽게 포기해서는 안 되고 죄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도록 힘써야 하는 곳입니다. 그렇다면 교회 안에서 변화가 가장 어려운 사람은 누구일까요? 일반화하긴 어렵지만 범위를 좁혀보면 어린 아이들보다는 어른들이 더 어렵다는 것에 동의하실 것입니다. 확실히 어릴수록 복음의 능력이 더 강하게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그렇지만 어른이라고 해서 변화가 아예 불가능하지는 않습니다. 나이가 많아도 심령이 가난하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아브라함이나 모세 같은 인물들도 늦은 나이에 하나님을 만나 삶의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나이가 많은 것이 문제가 아니라 굳어지는 마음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변화를 거부하는 사람들은 주로 안정적이거나 힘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들 대부분은 부자입니다. 예수님 시대에도 지금과 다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부자가 천국에 들어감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는 말씀은 마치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 라는 말과 비슷합니다. 세상적인 것들을 추구하다 보니 부자가 되었는지, 아니면 부자이다 보니 세상적인 것들을 즐기게 되었는지, 어떤 것이 먼저인지 우리가 알 순 없지만 부자가 예수님 믿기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혹 극적으로 예수님을 믿더라도 금세 교만해지거나 성숙에 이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렇게 변화가 쉽지 않은 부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이 그들에게 권면하는 것은 선한 사업에 힘쓰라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삭개오의 이야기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그는 자기가 가진 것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을 위해 나누었는데요. 그때에 주님께서 구원을 선포하셨습니다. 그가 돈을 썼기 때문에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되었기 때문입니다. 부자들에게 선한 사업은 그 내면의 변화를 표현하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주님 안에서 변화받은 부자들은 값비싼 명품과 취미생활, 고급 가구, 가전제품에 쓰던 재정을 선한 사업에 사용하게 됩니다. 이 영상을 들으시는 여러분들께서는 부자일 수도 부자가 아닐 수도 있지만 영적인 원리는 동일합니다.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땅의 것에 집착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는 변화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부유하지 않다면 수준에 맞춰서 최선을 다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만약 여러분이 부유하다면 더욱 너그러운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 마음에 품고 선하고 넉넉한 마음을 주님 안에서 품기 소망합니다. 이 땅에서의 삶에만 몰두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는 영적인 변화가 생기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성경은 부와 존귀가 주님께 달려있다 하였습니다. 주님께서 부를 허락하셨다면 선한 사업을 도모하고 너그럽게 사용해야 할 것입니다. 부를 가짐으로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굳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산이 적던 간에 또는 많던 간에 이 땅에 썩어질 것에 마음을 두지 아니하고 영원한 나라에 소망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쉽지 않은 기간이 계속되고 있지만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큰 위로를 얻습니다. 주님께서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부어주실 것입니다. 채워주실 것입니다. 변화를 사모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믿음을 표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